실시 설계에 따라서 이제 시공업자를 이제 선정하기 위한 입찰이 시작되고요.
음.
그래서 이제 삼성물산이 시공업사로 이제 선정이 됩니다.
네.
낙찰이 돼요. 그런데 삼성이 이제 막상 시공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케이슨 공법이 실시 설계 용역 결과와 달리 굉장히 불안정해 보인 거예요.
음. 음.
무엇보다도 그 연약 구간이 이제 발견이 된 거예요.
음.
시공을 하다 보니까 이 연약 구간, 이 뻘층과 다름없는 연약 구간에다가 이 만 톤 가까운 케이슨을 올린다고? 라고 해서 아, 이거는 도무지 말이 안 된다.
음.
그러면서 이제 삼성물산이 여기저기 수소문하다가 급기야. 어, 근데 여기 왜 설계 업체는 여기 케이슨을 안 치라고 얘기한 거야? 라고 해서 이상해서 알아보니까 야, 놀랍게도 수리 모형
음.
실험 보고.
실험 결과가 조작이 된 거를 확인한 거예요.
음.
예, 예.
조작이 된 거를.
공사하기 전에
그럼 공사는 일부 했죠.
일부 한
일부
일부 하던
상태에서
했는데 하는
도중에, 예,
도중에 발견한 거군요.
도중에 예, 그래서
예,
공사 멈출 수도 없고.
예,
예,
네.
그래서 야, 이거는 이렇게 그 이 케이슨 공법으로 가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그 대안을 제시를 한 거예요.
음.
예.
대안은 뭐냐면 이제 케이슨 대신에 사석경사식이라고 약간 이제 파도가 치게 되면 이렇게 비스듬하게 예, 이게 소파를 좀 생각하면 되겠죠.
음.
이렇게 이렇게
충,
경사식, 예.
경사식으로.
경사식.
예.
경사식으로 이제 혼합, 이제 혼합 경사식으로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제안하는 과정이 있어서 이걸 이 설계값이 조작됐다는 걸 확인하고 삼성도 그 확인하면서 굉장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전에 회의를 먼저 합니다. 음. 회의를 십사 년 유월 이십일 날 그 삼성 관계자 정영환 상무님, 안성모 부장 외 열한 명, 그리고 설계사,
음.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회의를 합니다. 이게 문제점이 많고 또 이 조작이 됐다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이 또 혜인 이엔씨에 또 반문을 또 하게 됩니다. 좀 두 달 있다가.
음. 음.
이제 그래서 결정은 아직 그 내부적으로 검토가 끝났지만은 해수부에서는 그때 그때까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된 상황이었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이렇게 제 손바닥을 잘 보세요. 요렇게 딱 수직으로 그 파도를 어, 막아내는 게 이게 케이슨 공법이에요.
음.
수직 옹벽으로.
음.
그리고 이게 사석 경사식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게 이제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지는 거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음.
계단 올라갈 때 이제 계단은 이렇게 수직인데 옆에 이제 경사로 이렇게 계단 음.
음.
아니고 이제 휠체어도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장애인 길처럼.
이렇게 좀 부드럽,
예, 그러니까 이렇게 수직으로 치면 이렇게 파도가 그냥 이렇게 치니까 아무래도 이게 예, 파압을 굉장히 많이 받을 수밖에 없죠. 그죠?
예, 예.
근데 요걸 이렇게 경사로 하게 되면 이렇게 파도가 타고 이렇게 올라가니까 넘어가게 되니까 그래서 어, 훨씬 더 이 파도에 대해서 그 내, 어, 좀 버티는 이게 그,
좀 자연스럽게 그동안 조금씩 조금씩 그 이제 파도의 힘이 줄어들면서 오게 되는.
음, 예, 음,
아, 이제 저기 이제 케이슨으로 시공을 하게 되면 직벽이 서 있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금고블록이라든가
음.
음.
그 테트라포트나 그런 부분이 파도의 힘에 들어서 이 케이슨에 중, 직접 충격이 와닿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일부 파도는 넘어가지 못한 파도가 다시 바닥으로 내려와서 금고블록을 때리는 현상, 쇄파 현상이 일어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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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금고블록이 음. 이탈 현상이 심합니다.
음.
음.
그걸 발견한 겁니다.
음.
삼성에서는. 그것을 또 연구진들하고 학계에서 발견해서, 자, 그러면 삼성이 뭐 그냥 뭐 이렇게 공법이 조작해서 그렇게 했건, 한 건 또 아니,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공사비를 너무 저가에 수주도, 수주도 했고, 또, 어, 이 공법도 또 문제성이 조작했던 것이 또 확실하고, 그래서 사석 경사식은 제가 이걸로 금고 블록으로 좀 표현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이런 형태가 이렇게 누워서, 어, 누워서 이런 공법으로 밑에는 사석하지만 위에는 여기 블록을 짜서 파도가 왔을 때 자연스럽게 넘어가면 이 파도의 힘이 자연적으로 넘어가게끔 이 구조물의 충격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음. 음. 음.
어, 그런 것을 제안한 겁니다.
네,
사-
사석경사식.
그렇습니다.
삼성이 이제 그렇게 제안을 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 제안이 받아들여졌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걸 설명을 할 건데 결국 제안이 받아들여지진 않았어요.
네.
제가 설명하는 것은 이제 수리모형 실험이 조작된 것을 삼성이 이제 발견을 하고 이천십사 년 팔월 달에 이제 대안을 제시한 거예요.
그렇겠죠. 네. 음. 음.
그래가지고 그걸 위해서 대책회의가 열립니다.
음.
그래서 해수부 관계자, 그 다음에 실시설계를 담당했던 혜인 이엔씨, 삼성물산, 이렇게 삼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요.
음.
근데 이 회의하는 가운데서 삼성이 자신들이 새롭게 제안했던 이 사석 경사식을 채택하기 위해서는 할 수 없이 이 모형 실험 결과가 조작됐다라고 하는 걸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삼성이 발표했던 보고서를 한번 좀 보면은 이게 이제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서 제시했던 보고서 첫 페이지예요.
네.
예. 실시설계 내용 검토. 씨 구간 수리 모형 실험 이천십이 년 유월 분석 이렇게 돼 있죠. 음. 이게 실제로 관동대한테 의뢰했었던 실험 결과가 지금 이게 깨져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그렇죠? 이게 해수부 관계자를 설득하기 위해서 당신들은 수리 모형 실험이 안정으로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입수해 보니까 이렇게 깨진 거로 나왔어.
예, 예. 예, 예.
음.
이걸 보여준 거예요, 보고서에다가.
네.
그다음에 여기도 보면 이제 실시 설계 과정에서 전혀 나오지 않았던 충격 쇄파압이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저게 이제 뭐 이렇게 약간 좀 회오리를 치면서 파도가 어, 옹벽을 치고 돌아서면서 계속 밑을 이렇게 구조물을 침식을 좀 가속화시키는 그 파압 형태죠.
좀 시, 좀 심한 파도 같은 그런 상황이겠죠.
예, 예.
네.
그래서 요 맨 아래쪽에 보면 뭐냐? 예, 케이슨 전 구간에서 충격 쇄파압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예, 예.
아.
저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에요.
예.
저게 이천십이 년 유월 달 모의 실험에서 다 확인이 됐다는 거예요.
예,
야, 이거 문제 있는 걸 알고 시작했네요, 진짜.
예. 예, 저거를 이제, 예, 예, 숨겼던 내용을 저기 삼성에서, 예, 저렇게 이제 보고서에다 집어넣은 거죠.
네.
예.
어, 네. 자기네들도 책임을 또 떠안아야 될 수 있으니까.
예. 네. 예.
네. 자, 네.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이제, 예, 회의가 열립니다.
회의록이 나오죠. 음, 음.
그래서 이 회의 안에서 이제 어떤, 어, 대화가 오고 갔는지 굉장히 긴데 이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만 저희가 한번, 예, 발췌를 해봤습니다.
네. 삼성물산에서 실제로 이 얘기를 하네요.
음.
네.
여기서 조심스럽게 이제 조작이 됐음을, 예, 용역 결과 조작이 됐음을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원 설계자는 이렇게 계산을 해서 수리 모형 실험을 시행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유월에 원 설계자는 오십 년 빈도 및 추가 파랑에 대한 수리 모형 실험을 했는데 피복 블록의 안정이 확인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자료를 어디서 입수하다 보니까 오십 년 빈도의 설계 파고 십이 미터에 대해서도 tripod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탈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요거는 칠십 년, 그죠?
어.
그리고 십삼 미터 파고, 요건 칠십 년 빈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백 년 빈도는 예, 십사 미터가 되는데 파고가 이 C 구간, 연약 구간이죠.
십사 미터.
알파벳 C.
예.
C 구간에 대해서는 칠십 년 빈도로 수리 모형 실험한 결과를 저희가 확인을 해보니 칠십 년 빈도, 그러니까 파고 십삼 미터에서
음.
예.
tripod가 대부분 이탈이 되어 있고 티티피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탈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단면, 근고부 단면 보완이 필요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음.
용역 실험 결과가 조작이 됐다라고 하는 걸 처음부터 여기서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예.
그걸 삼성물산에서 얘기하는.
삼성물산이 자기가 이제 보고서를 이제 입수해서 원 보고서에 보면 이렇게 이탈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자, 그런데 이거에 대해 삼성의 이 얘기에 대해서 해수부 쪽 반응이 있었겠죠.
예, 해수부 쪽에서는 당시 이제 오운열 해수부 국장인데요.
음.
예.
일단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는데 데이터에서는 쓸데없는 것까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현장 여건 변동사항은 지질 설계 당시에는 지질조사를 안 했기 때문에 공사 시행 중에 지질조사를 해서 그 결과에 따라 단면을 같이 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요번에 지질조사를 하면서 지반이 뻘층이 많이 나오는 구간이 있어서 추가로 저희가 선 지질조사를 시켜서 그 결과가 나와서 원 설계사한테 일단 저희가 벌써 어떻게 해놓은 상황이에요. 수질조사 검토한 결과로 되어 있는데, 수량조사 검토한 걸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벌써 공사 시작한 지가 일 년이 넘었습니다.
벌써 여기 계획대로 한 것도 안 맞아. 지금 대행사에서 만들어 온 것도 이십일 페이지 보면 지금 착공하고 나서 케이스는 하나도 안 찍었어요. 착공한 지 지금 얼마 됐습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해수부 입장에서는 예, 당신들이 지금 연약 지반 케이슨이 안 맞는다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미 이 연약 지반 부분들을 다 간파하고 관련해가지고 다 보완을 지시했다.
음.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야, 그리고 야, 당신들 지금 뭐 설계 탓하지 말고 도대체 지금 예, 시공 들어간 지 일 년이 지났는데 케이슨 열다섯 개 세워야 되는데 지금 케이슨 몇 개 세웠냐? 라고 얘기하면서 외려 삼성물산을 이제 공기 단축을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음.
예, 맞습니다.
지금 삼성물산 입장에서는 근본적으로 설계상의 문제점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는 공기 단축에
질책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빨리 하자.
예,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공사한 지 벌써 일 년 됐다. 빨리 하자.
그리고 또 정부는 지반 조사도 안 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었던 거를 좀 자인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죠. 음. 음. 음.
그런데 아까 그 오은열 국장님이 말씀하는 그 회의록, 어, 회의록에 보면 선지질 조사를 지시를 했다.
음, 음,
그건 좀 아이러니하고 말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랬다가, 그, 그렇게 했다가 하면은 거기에 대한 데이터, 음. 그런 것을 사실은 시공사한테 줘야 될 의무사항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걸 전혀 숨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그, 이때 당시만 해도.
네.
예.
저런 것도 근거 없이 그냥 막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자, 그 다음에 해수부하고 혜인 이엔씨가 드디어 등장합니다. 해, 혜인 이엔씨. 네.
음. 자, 먼저 이제 해수부가 예.
해수부가 제가 할게요. 어, 설명이 가기 전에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설계를 저희가 뭐 설계다, 설계가 어떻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어떻게 보면 좀 껄끄러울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은 수리 모형 실험 굉장히 여러 차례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블록이 하나도 안 움직였습니까? 보고서에 보면 블록이 하나도 안, 안 움직였다고 십이 페이지에 하셨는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혜인 씨가 하나도 안 움직인 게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거짓말, 거짓말을 하고 있네요.
예. <laughs> 예, 예,
<laughs> 네,
거짓말입니다.
예.
네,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삼성물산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예.
음,
그래서 다시 이제 영상을 띄우면서 예,
음.
예.
설명을 합니다.
예.
예.
십팔 초에 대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하겠습니다. 하나, 아까 하나도 안 움직이셨다고 그러셨는데 여기 보시면, 어, tripod화가 여기는 다 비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육각되어 있는 여기에 있어야 될 것은 이리로 옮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되어 있는 tripod도, 어, 또 다 전부 다 일로 가서 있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육각 근거 블록 칠십칠 톤에 해당되는 근거 블록은 쓰러져 있습니다. 이걸 평면으로 확대해 보면 아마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그런 모양으로 나타날 건데, 지금 이거는 보고서에 실린 거를 그대로 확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나로만 파괴가 더 큰 거고, 그러니까 십 톤, 어, 뭐 짜리는 이것보다 더 심하게 되어 있는데 아까 하나도 안 움직였다는 그 보고서를 그대로 확대한 거거든요. 그거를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혜인 이엔씨가 저 보고서에 뭐 조작이 안 됐다고 주장을 하니까, 예,
봐라.
예.
<laughs> 봐라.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
<laughs>
여기 봐라.
예, 아예, 예,
이렇게. 네. 거짓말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네. 여기.
네, 그러니까 이제 혜인 이엔씨도 이제 뭐 반박에 이제 나선 거예요.
네. 네.
예. 그래서 팔 번이 팔이라고 쓴 게 혜인 이엔씨입니다. 예, 설계회사입니다.
해인이시군요. 네. 저희가 관동대에다 이 단면 수리 모형 실험 의뢰했을 때도 유월 십이일 날 지방에서 관계공무원 설계사 참여해서 시험 받았는데 거기에 참여하고 있는 관동대 분 중에 한 사람이 결론적으로 뭐냐면 가거도는 케이스보다 어, 경사재를 사용하는 게 좋겠다 하면서 경사재를 블록을 썼으면 좋겠다라고 여기에다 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참여했던 모 사람한테 당신은 학자야 아니면 장사꾼이야! 라는 소리까지 들었는데 지금 여기에서 실험을 한 게 삼성이어서 삼성에서 의뢰를 했는지 한국항만에서 의뢰를 했는지 모르지만 거기에 적용한 설계 파고라든가 주기를 지금 믿을 수 있습니까?
음. 예, 저희는 믿을 수 있습니다.
네.
이거 삼성물산 얘기죠.
네.
저희가 다 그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아니 그러니까 저희는 그걸 보지 않았는데 그 이상의 파고를 보냈는지 주기를 바꿨는지 그걸 검증할 수 있어요?
네, 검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거는 맨 처음 판을 만들 때, 스펙트럼 만들 때부터 저희가 같이 다 있었습니다.
음,
네, 저렇게 해서 사실상 이제 혜인 이엔씨가 이제 그 보고서를 조작했다라고 하는, 예, 주장을 하지만 사실상, 어, 뭐 거의, 예, 다 털려요. 혜인 이엔씨가.
음, 네.
예. 그래서, 어, 할 수 없이 이제 그 해수부에서도, 어, 그러면 한번, 예, 용역 결과를, 아, 용역을 다른 데다 한번 좀 맡겨보자.
음,
예, 이제 이런 이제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예.
뭐 꼭 틀렸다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디죠? 해수부?
해수부 관계자입니다.
예, 해수부 관계 같아요.
해수부 관계자죠.
예.
예.
음, 꼭 틀렸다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박사들도 있을 거고 어, 상당히 많은 기술력을 갖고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저희는 이제 이거를 삼성이 했던 부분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과 그 다음에 관리단과 회의를 해서 추천한 한 군데에서 만약에 이걸 했다라고 하면 저희가 뭐 당연히 이런 부분에서 당초에 이런 조건 자체가 좀 틀리다 보니까 이렇게 발생이 됐다라고 인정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게 한쪽에서만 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예, 삼성물산 얘기합니다.
네?
그러면 추천을 해주시면 저희가 또 하겠습니다. 추천을 해주시면 저희가 또 하겠습니다. 수리 모형 실험은 제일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이 되니까요.
뭐 그러시죠.
네, 추천을 해주십시오.
네, 이렇게 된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어, 회의가 끝나고요.
음,
예. 지금, 어, 혜인 이엔씨가 이제 자기네가 조작을 안 했다고 하니까, 어, 그리고 삼성물산에서는 사실상 이제 뭐 조작된 보고서를 뭐 공개를 하고 해수부도 더 이상 그 혜인 이엔씨를 이제 쉴드를 치기 어려우니까, 예, 할 수 없이 그러면 동일한 조건으로 한번 맡겨보자.
음, 음,
다른 데다가.
네.
그래서 전남대에다가 맡깁니다. 이걸.
아.
예, 예.
예, 그리고 전남대에서도 역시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네, 이
아하.
케이슨으로 했을 때는 온갖 피벗 블록들이 다 날아다녀서 이거는 예, 불안정하다.
음. 음.
그리고 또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요. 그 사선 경사식으로 했을 때 결과도 나옵니다.
음.